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자 새로운 농장 별다육 공방에 자 오늘 나왔습니다. 자 새로 이렇게 농장을 예쁘게 지셔가지고 자 큰 농장을 이렇게 개업하게 된 자 별다육 공방에 자 국민이 군생들 자 오늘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영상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묵은둥이들이 상당히 많고요. 자 오늘 가격 착한 아이들 자 합식 한번 해보시라고 자 예쁜 아이들 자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자 3만원 이상부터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도 자 준비했어요. 자 선물 보여드리고 자 예쁜 국민이들 담아볼게요. 와, 요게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색감 참 예쁘죠. 아주 귀하고 예쁜 금인데요. 자 요즘 자 농장에서 이 아이들 보기 굉장히 귀해요. 오늘 별다육 공방에 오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자 있네요. 자 5만원 이상 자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자 오늘 대표님 자 요 예쁜 아이를 드린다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아주 금기가 잘 가 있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 아이의 이름은 애연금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입고를 했어요. 자, 요 아이하고 또 다른 아이 자 두 개 중에 자 원하시는 대로 자 보내드릴게요. 요 아이입니다. 자 애연금하고 요 부용하고 자 원하시면 자 부용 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애연금 원하시면 애연금 달라고 하시면 자 그거에 맞춰서 자 선물 넣어 드릴게요. 자 예쁜 아이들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자 요거 꽃이 펴가지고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 세상에 요거 신동인데요 2,000원입니다. 자 요즘 다육이 가격들이 다들 올랐어요. 그런데 별다육 공방 대표님 자 이 아이들 2,000원씩 해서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릴게요. 요게 있는 아이는 신동이에요. 가격은 2,000원이고요. 자 꽃들이 요렇게 잘 펴 있어요. 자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꽃핀 아이. 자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2,000원씩 해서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2,000원 하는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 자 합식 한번 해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가 꽃이 피고 나면 자 요거 꽃이 상당히 오래 가거든요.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예뻐요. 자 국민이 종류들 자 2,000원 하는 아이들 자 합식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요 국민이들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2,000원 하는 아이들 담아볼게요.
자, 요 아이는 아메치스입니다. 자, 아메치스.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가격 저렴하게, 자, 다육이 가격들이 다들 올랐지만, 자, 공방 대표님께서 자, 이 아이들 다 2,000원씩 해서 판매를 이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자, 5만원 이상 선물도 있으니까요. 이 아이들 구매도 하시고 또 예쁜 애연금 선물도 받아가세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샌디고라고 합니다. 샌디고 2,000원이에요. 자, 요거 샌디고 진짜 예쁘죠. 저도 요 샌디고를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놓은 아이가 있는데 진짜 예쁩니다. 자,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요. 다지면서 요 아이가 짤막해지면서 동글동글해지는, 자, 요거 샌디고 2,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육이 대표입니다. 자, 다육이 대표. 자, 다육이 하면 떠오르는 아이가 바로 라울이죠. 오늘 이 국민이 2,000원 하는 아이. 자, 요거 물량 좀 보세요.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자, 입고를 했는지. 자, 얼굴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자, 이 아이들 다 2,000원씩 해서 올려드려요. 자, 요런 거는 세 포트만 합식해도 정말 예쁩니다. 자, 풍성하고 또 자구도 잘 달아주는 아이가 바로 라울인데요. 자, 목대도 자기 스스로가 만들고 자구를 바글바글 달아주는 아이가 바로 요 라울이에요. 오늘 요 아이들도 2,000원씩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미인입니다. 자, 홍미인 2,000원이에요. 자, 보랏빛으로 아주 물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목질화가 생겼어요. 갈색으로 생긴 아이입니다. 자, 홍미인. 와, 여기 별다육 대표님 요 이름표 아주 잘 보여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도 자, 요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홍미인. 자, 이 아이들도 다 2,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도 예쁘게 합식 한번 해보세요. 블루 엘프입니다. 자, 블루 엘프 2,000원이에요. 자, 블루 엘프. 자, 목대. 자, 요거 하엽이 요렇게 요거 찌면 목대 보여요. 자, 엄마 옆으로 아가들이 다 삥삥 요렇게 목도리를 둘렀어요. 자, 자구도 아주 잘 달아주고요. 잎 밑에 아가들 좀 보세요. 자, 옆으로 옆으로 다 아가를 상당히 많이 달았어요. 자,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다들 야무지게 잘 묵어서 자, 요렇게 짱짱하게 생긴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 세 포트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블루 엘프 2,000원에 올려드려요. 황금 염자입니다. 자, 꽃이 자, 핀아이처럼 아주 화사하고 예쁜 아이. 자, 잎장 끝에 이렇게 아주 빨갛게 라인을 잘 그렸죠. 얼굴들은 요거 얼굴들이 이렇게 세 개씩 있어요. 자, 이 아이들. 자, 저도 요거 합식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자, 요거 세 포트만 합식하면요, 상당히 풍성하고 예쁜 아이예요. 자, 오늘 자, 이 아이들도 2,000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와, 방울복랑이에요. 방울복랑도 2,000원이에요. 자, 2,000원짜리 자, 밥 좀 보세요. 자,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밥이 풍성하고 자, 어떤 아이를 들어도 자, 잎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고 이렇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자, 목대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뻐요. 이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들도 다 2,000원씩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머나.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노랗게, 자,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빨갛고 노랗게 물드는 아이가 매직잼 골드잖아요. 자, 요거 하나 들어볼게요. 자, 잎장 끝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자, 생장점에 노랗게 물드는 요 매직잼 골드. 여기도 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이렇게 세 포트 합식하면 아주 풍성하고, 자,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자, 세 포트 합식해도 요거, 자, 6,000원 밖에 안 됩니다. 또 5,000원, 자, 5만원 이상은 또 선물도 드리니까요. 자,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완전 득템하는 겁니다. 자, 요것도 2,000원이에요. 자, 2,000원입니다. 자, 퍼플 딜라이트. 자, 이 아이도 2,000원이에요. 와, 진짜 색감 예쁘죠? 이렇게. 자, 환엽으로 생겨가지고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핑크빛으로 아직 물이 잘 드는 아이입니다. 자, 2,000원짜리. 자, 요거 3두짜리도 꽤 많아요. 자, 여기도 3두짜리. 자, 이 아이들 먼저 주문하시면요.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스노우 바니입니다. 자, 스노우 바니 이 아이는 3,000원이에요. 자, 스노우 바니. 자, 얼굴 두수는 자, 이렇게 많아요. 자, 보라빛으로 물드는 스노우 바니. 자, 여기도 자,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죠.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스노우 바니입니다. 이 아이는 3,000원이에요. 수련입니다. 수련 3,000원이에요. 자, 3,000원. 자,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자, 4두, 5두 합니다. 자, 여기 다져진 아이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죠. 오, 여기 3두 다 이상합니다. 4두짜리가 상당히 많네요. 자, 이 아이들 수련이에요. 3,000원입니다. 노경입니다. 2,000원이에요. 자, 이 노경은요, 작품 만들 때 꼭 필요한 아이입니다. 자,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콩처럼 생겨가지고요. 아주 싱그럽고 예뻐요. 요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저도 이 아이요, 합식해놓은 아이가 있는데 진짜 예뻐요. 자, 요것도 자, 세 포트, 네 포트 합식하면 자, 너무 멋스럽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수형 늘어지게 키우는 아이예요. 요거 너무 예쁘죠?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페리도트예요. 자, 페리도트인데 자, 요거 가격은 없지만 요 아이도 2,000원인 것 같아요. 자, 페리도트입니다. 요 밑에 아가들을 이렇게 다 물었어요. 자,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요 페리도트가. 자, 여기도 이렇게 2두짜리. 자, 요거 묶으면은 새빨개지는 페리도트. 자, 이 아이도 합식 한번 해보세요.
자, 2,000원이고요. 여기 자, 폴켄시아 금이에요. 저도 요 아이가 집에 있는데 자, 이름을 몰라가지고 자, 요 아이가 누군가 했더니 불케시아 금입니다. 자, 요거 2,000원이에요. 와, 앞쪽에서 하나 들어볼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보라색으로 생겼고요. 자, 이렇게 줄이 쪽쪽 쳐 있는 게 너무 예쁘죠. 자, 사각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요런 아이들은 얕은 분에 심어 놓으면 참 멋스럽고 예쁜 아이거든요. 자, 요런 거 모아가지고 바구니에다 담아놔도 완전히 인테리어 효과 최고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요거 잎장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 아이의 이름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불케시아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2,000원입니다. 와, 동글동글 너무 예뻐요. 자, 잎장 끝이 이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별다육 공방의 요 아이가 3,000원이라고 합니다. 웬일이야, 웬일이야. 자, 가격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자, 3,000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이 들어갔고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자, 요거는 빨간 포트 아니에요. 조금 큰 포트에 심어져 있는데 요거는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요거 다 젖어가지고 요 빛감 좀 보세요. 요게 3,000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와, 목지라도 아주 튼실하게 생겼고요. 자, 잎장 그때 빨갛게 찍은 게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예쁘죠? 와, 진짜 가격 저렴하고 예뻐요. 이 아이는 무조건 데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3,000원입니다. 루비 틴트입니다. 살구미인이에요. 2,000원입니다. 여기도 빨간 포트에 있는 살구미인. 자, 요거 잎장에 줄무늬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생김새가 너무 예쁘죠? 요거 자구 상당히 잘 달아줘요. 잎장이 짤막하고요. 잎장 끝에 이렇게 진한 그 핑크빛으로 라인을 그렸잖아요. 요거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인데요. 요거 자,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요게 2,000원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와, 진짜 예뻐. 요거 밑에 이 아가들이 다 이렇게 물고 있어요. 요 아이는 섭코림보사라는 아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2,000원이래요. 와, 여기 대표님 진짜 가격이 다육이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요거 2,000원은 너무하다. 진짜 저렴하고 예뻐요. 요거 2,000원에 이런 거 사기 힘들거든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섭코림보사입니다. 2,000원입니다. 레티지아입니다. 2,000원이에요. 레티지아 2,000원. 자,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목지라 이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레티지아 2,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까라솔이에요. 자, 까라솔 3,000원입니다. 자, 목질화가 되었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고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얼굴 두수들도 상당히 많고요. 이 아이들은 요거 잎장에 꼬집게 해주면 여기서 아가들이 꼬물꼬물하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기특하고 착한 아이인데요. 또 이 아이가 물들면은 또 환상의 밑감을 보여주는 아이죠. 아주 자, 색감이 여러 가지 색깔로 물드는 아이인데요. 자, 이거 지금 빨간 포트예요, 이거. 근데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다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은 아가가 아니에요. 아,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 까라솔입니다. 3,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갈게요. 자, 요거는 벽어연이에요. 자, 요거 대표님 이름을 요거 안 해놓으셨는데요. 자, 요거 물어보니까 4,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4,000원짜리 벽어연인데 이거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자, 기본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잘 다져졌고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죠. 근데 요게 4,000원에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꽃피면요 진짜 예뻐요. 요거 자, 보라빛으로 자 꽃피는 아이인데 요거 잎장 자 달고 요거 보고 벽어연 금이라고 하나요? 벽어연이라고 하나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4,000원입니다. 4,000원 맞나 모르겠어요. 여기 이름은 없고요. 대표님이 4,000원이라 그러긴 했는데 맞나 모르겠네요. 자, 요거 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조이스 툴루크 금 3,000원입니다. 조이스 툴루크 금 3,000원. 와, 깨끗하고 예뻐요. 요 잎장 좀 보세요. 와, 너무 새색시처럼 예쁘게 생겼어요. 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얼굴은 상당히 많죠. 요거 진하게 물드는 아이예요. 조이스 툴루크 금. 자, 이 아이는 3,000원입니다. 청옥입니다. 2,000원이에요. 청옥 2,000원. 와, 요거 짤막짤막한 거 좀 보세요. 잎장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도 물들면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제가 요거 오래 다져져 가지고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 봤는데요. 진짜 예뻐요. 자, 요런 거는 항아리나 또 바구니 그런 데다 담아 놓으면 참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 얼굴 두수 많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이 아이들도 2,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네 포트만 합식해도 참 예쁩니다. 청옥입니다. 2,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무지개 염자입니다. 자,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자, 색감이 진짜 무지개죠. 12cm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겨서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되었어요. 와, 예뻐요, 요거. 자, 요렇게 잎장이 자, 무지개색으로 물들은 자, 무지개 염자. 가격은 10,000원이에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와, 잎만 봐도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자, 복 들어오는 돈나무예요.
자, 윤기가 반질반질하고요. 오, 잎계가 도톰한 게 너무 매력적으로 생긴 아이입니다. 자, 무지개 염자 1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백봉입니다. 백봉. 자, 백봉 가격이 저쪽에 있네요. 아, 10,000원입니다. 백봉. 요거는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빛감이 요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잎장이 통통하고, 자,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렸고요. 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 보이시나요? 뽀얀 분바르고 있는 게 너무 예쁩니다. 백봉이에요. 게다가 꽃은 더 예뻐요. 자, 요렇게 목질화가 튼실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백봉이에요. 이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자, 여기에 라울이에요. 자, 요거 라울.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대량 입고를 했어요. 라울. 이 아이들 6,000원이고요. 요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앞쪽에서 자, 이렇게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진짜 배부릅니다. 이 속에도 얘네들 아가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자, 이 아이들은 분에 옮겨주면 얘네들이 물이 더 빨리 들거든요. 그리고 수영도 빨리 잡으니까 자, 이 아이들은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자, 키우셔도 좋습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하고 예뻐요. 그리고 요거 흙 털어달라고 하셔야지 털어드립니다. 또 모르고 요거 흙 털어달라고 안 하시면 대표님 요거 그냥 살 수도 있고 한데, 나는 꼭 털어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요 흙 털어드리고요. 나는 그래도 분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요렇게 분채 보내드립니다. 자, 문자 주문하실 때 자, 요거 포트째 주세요. 요렇게 문자 해주세요. 요거 자, 중품입니다. 라울 6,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춥수철화입니다. 춥수철화 10,000원이에요. 와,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의 춥수철화. 자, 요거 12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요거 하고 자, 저쪽에 호비당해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춥수철화 10,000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요거. 자, 목대 보이시나요? 요거요, 완전 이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요렇게 부채처럼 생겼어요. 춥수철화 10,000원에 올려드려요. 호빗땅인입니다. 호빗땅인 10,000원이에요. 자, 호빗땅인 예쁘죠? 요거 생김새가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 저도 요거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거 기 좀 보세요. 저 당나귀기예요.
자, 잎장이 단단합니다. 뽀얗게 분바르고 있어요. 자, 생김새가 너무 예쁘죠? 여기 삥삥 아가를 다 달고 있어요. 여기도. 자, 호비땅인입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마돈나입니다. 자, 마돈나. 자, 보셨나요? 자, 요 마돈나 가격이 7,000원인데요. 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로찌하고 잎장이 조금 비스무리하게 생기긴 했는데요. 잎장이 더 짤막하고, 자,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요. 요 마돈나는. 근데 요 마돈나가 보기 귀하거든요. 근데 요게 없거든요. 근데 요 대표님 어디 가서 요 마돈나를 구해 오셨을까요? 자, 요렇게 기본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요거 자, 4두, 3두, 자, 8두예요. 자, 요거 진짜 예쁩니다. 물 들면요 살구색으로 물이 듭니다. 요 아이. 자, 마돈나 7,000원에 올려드려요. 와, 요렇게 해서 별다육 공방에 또 국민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택배는 3만원부터 배송해드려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5만원 이상은 또 선물도 있고요. 요 아이가 선물이죠. 애연금이라고 합니다. 자, 애연금 받아가셔도 되고요. 또 부용 받아가셔도 됩니다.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세요.